안녕하세요, 고고입니다. 아, 여러분 설날 명절은 잘 보내셨죠? 저도 별이랑 떡국도 많이 먹고 많이도 싸웠습니다. 별이가 매번 싸우는 모습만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별이의 아주 소소한 일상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우승까지 한번 가보자. 새 옷을 입고 바라보자 폴짝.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야. 이미 준비는 되고
아, 아, 아파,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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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과거 진짜 이게 또.
야, 떨어졌다. 별이 떨어졌어. 주워 줄까? 주워 줄까? 아빠가 뭘 갖다 놨다고? 왜? 왜, 별이야? 아, 별이 완전 배고파? 아, 알았어, 알았어. 맘마 줄게. 아, 알았어, 맘마 줄게, 별이야. 화내지 말고. 어, 알았어. 맘마 줄게, 별이야. 응, 미안해, 미안해. 맘마 줄게. 맘마 했네. 조금만 기다려. 어? 조금만 기다려. 맘마 줄게. 별이야. 자, 자. 도시락 열어서 먹어.
아이고, 똑똑하네. 맛있어? 맛있어, 별이? 별이 밥 다 먹고 물도 먹어. 따서 먹어, 니가. 알았지? 따서 먹을 수 있지, 별이? 음, 따서 먹어.
하! 왜 이렇게 좋아?
하지 마.
나 죽음.
게임이 그렇게 좋니?
나, 나 살려? 주세요. 안 돼, 내 도플갱어 다 죽었어. 아니네.
이놈, 안 돼요.
들어가지 말아봐.
네. 별이야, 아빠한테 전화 온 거야. 너한테 온 게 아니고.
누구세요? 아빠야, 아빠. 조용한 거 불러줄까, 그러면? 잘 자라, 우리 아가. 아. 왜 이거 자장가잖아. 자장가잖아, 왜? 그러면 더 조용한 거 불러줄까, 별이야? 엄마가 섬그 <laughs> 엄마가 섬그늘에 꿀 따러 가면 아기는 혼자 남아. 잠잔다. 졸리지? <laughs> 아빠 왔다. 잠이 듭니다. 자, 별이야. 잘, 잘 자. 잘 자, 별이야. 야, 있어, 소리가! 아이씨, 자장가 불러줬잖아. 자장가 불러줬는데 왜? 또 불러? 엄마가 섬그늘에 꿀 따러 가면. 우리 아빠 편집해야 돼, 이제. 아! 아, 하지마. 아! 라라라라라. 아우, 조용히 좀 해. 어? 라라라라, 그래. 좀 조용히 좀 해주면 안 되니? 응? 우리야, 조용히 좀 해주면 안 돼?
별이야, 조용히 좀 해. 아빠 편집해야 돼. 응? 조용히 좀 해. 별이 자야지 이제. 별이 안 자? 아, 아, 별이 자야지. 별이야, 별이야, 유리창 어떻게 닦어? 유리창 어떻게 닦아? 유리창. 유리 닦아? 머리는 너 어떻게 닦아? 유리창 어떻게 닦아, 별이? 유리창, 유리창, 유리창 어떻게 닦어? 멍멍이 어떻게 해줘, 멍멍이. 아니, 멍멍이. 멍멍이 어떻게 씻는 거야? 아니, 멍멍이.